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유튜버 정도깨입니다. 왈왈. 네, 국내 증시는 약간 소폭 상승 마감했는데 국내 증시 시황 한번 보기 전에 전일 미증시 상황 한번 볼게요. 지금 3대 지수 모두 약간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다우지수 마이너스 0.26% 하락 마감, 나스닥 0.13% 상승 마감, S&P 500 0.16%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일 미증시는 이렇듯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FOMC 의사록에 따른 영향과 그리고 24일에 있을 PCE 물가지수 발표에 따른 영향입니다. FOMC 의사록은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 다수 의원들이 0.25p baby step 인상이 적절하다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일부 매파 의원들이 기준금리를 0.5bp big step을 인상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연준이 긴축 기조를 더 유지해야 하고 인플레이션 둔화되고 있다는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경제 지표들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근데 자, 여기 한번 보시면 0.5bp big step 인상을 얘기한 매파적인 의원이 누군지 딱 보이시죠? 로레타 메스터와 제임스 블러드인데요. 이 두 명의 의원들은 지금 23년도에 투표권이 없습니다. 네, <laughs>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 언급드리지만 2022년도와 2023년도의 시장 분위기는 전혀 다릅니다. 하락을 해도 밑꼬리를 달고 계속 올라오고 있고 상방으로 가려는 힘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또는 미중 갈등 또는 연준의 금리 동결 이런 이슈만 하나만 터져주면 상방으로 갈 수 있는 힘을 얻겠죠. 자, 이 모든 게 좀 바이든에게 좀 달린 것 같은데 바이든 잘해봅시다. 자, 이제 뉴스거리 몇 개 한번 볼게요. 뉴스거리 한번 보시면 인텔이 지금 배당금을 65%나 삭감했다고 하고 16년 만에 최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당금을 12.5센트 162원을 줄인다고 했고, 인텔이 지금 배당금을 줄인 이유는 경제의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기간 인텔이 변신을 위해서, 즉 미래 투자를 위해서라고 언급했는데 지켜봐야겠죠. 다음 기사 보시면 엔비디아가 장 마감하고 주가가 8% 이상을 급등을 했습니다. 챗GPT 열풍에 의해서 수혜를 입었다고 나와 있죠. 작년 11월에서 올 1월까지 매출이 거의 7조 8,900억, 그리고 순이익이 1조 8,400원을 기록했다고 나와 있어요. 이것은 다 AI용 반도체 덕분이죠. 네, AI가 지금 연초부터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이 분위기라면 과연 꾸준히 연말까지 AI가 주도 섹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인텔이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반도체 섹터에 되게 부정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으나 엔비디아가 다시 8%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그렇게 또 부정적이지 않다고 또 보여줬네요. 어차피 꾸준하게 인텔이 인력과 구조적으로 비용 절감을 하고 있고 향후 영업이익이 인텔이 조금만 더 성장을 해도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또 호재로 작용할 테니까요.
네, 그리고 다음 이슈는 오늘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했죠. 지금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아직 마무리가 아니고 향후 인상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더 인상을 해버리면 경기 침체가 더욱더 확실시되고 지금 대한민국이 가계부채가 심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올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 동결로 인해서 미국과의 격차가 1.25%인데 3월에 미국이 0.25p를 올리면 격차가 1.5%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외국인 자본이 또 더 유출될 수 있어서 이창용 한은 총재가 고심이 좀 깊어질 것 같네요. 자, 뉴스는 이 정도로 한번 보고요. 자, 페드워치 한번 보시면 2월 FOMC 의사록 발표 이후에도 여전히 높은 확률로 25bp 인상안이 76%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3월 금리 인상은 0.25p baby step이 기정사실하고 4월엔 이제 없고 5월에 과연 0.25p를 밟을지 아니면 0.5bp big step을 밟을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자, 유가 한번 보시면 유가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고요. 그리고 천연가스 또한 2% 상승을 해도 여전히 전쟁 터지기 이전의 수치이기 때문에 걱정할 수치는 아닙니다. 달러 인덱스가 소폭 상승은 했지만 아직까지 우려할 정도는 아니고 원달러 환율이 오늘 1300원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좀 좋겠네요. Fear and Greed Index는 여전히 탐욕 구간에 머물러 있네요. 탐욕 구간에 있으면서 아직 중립 구간을 내려오지 않았는데 계속 탐욕과 극도의 탐욕 구간을 왔다 갔다 거릴지 한번 체크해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히 보셨고 이제 국내 시황 한번 볼게요. 국내 시황 한번 보시면 코스피 0.89% 상승 마감, 코스닥 0.61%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 투자자 매매 동향을 한번 보면 코스피에서는 개인이 팔고 외국인과 기관의 메이저 세력들이 샀고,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조금 샀고 외국인 기관이 매도폭을 좀 줄이면서 마감을 했네요. 지금 원달러 환율이 1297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1300원 밑으로 내려와서 심리적으로 좀 좋은 효소네요. 자, 신용잔고 추이를 한번 보시면 신용잔고가 2월 20일 날은 소폭 감소를 했다가 21일, 22일은 다시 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17조 4천억까지 올라왔는데요. 지금 이 정도까지 왔을 때가 언제냐면 쫙 내려보시면 네, 12월 8일자에 거의 17조 4천억 원을 거의 찍고 하향 추세로 돌아서면서 신용잔고가 보시면 계속 내려갔습니다. 16조 원, 15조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과연 여기서 신용잔고를 다시 16조 원대로 눌러버릴지도 한번 체크해 봐야겠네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한번 보시면 코스피에서는 엔비디아의 영향으로 SK하이닉스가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전일 낙폭이 컸던 에코프로, HLB 등이 좀 상승을 해줬네요. 그리고 엔터주도 상승을 했고요.
여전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1월부터 한번 보면 코스피의 외국인 자금, 코스닥의 외국인 자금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계속 샀다 팔았다만 반복하고 있고, 코스피에서는 뭐 7조 7천억, 코스닥에서는 8천억 정도의 자금이 들어와 있네요. 네, 이제 지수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코스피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코스피 일봉 차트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240일 이평선을 오늘도 뚫지 못했고 그냥 저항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거는 전일 종가를 해치지는 않았지만 아직 240일선을 심리적으로 뚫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미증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갭을 메우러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크겠어요. 2400포인트까지 내려올 수도 있으니 분명히 이 점 인지하시고 분할 매도하셔야 되고 지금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네, 코스닥 일봉 차트도 보시면 코스닥 일봉 차트도 지금 240일 이평선을 뚫지 못했어요. 밑꼬리를 달아주고 좀 올라왔긴 했지만 아직까지 좀 불안합니다. 여기서 방향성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고 오늘 또 미증시 상황에 따라서 내일 240일 이평선을 돌파할지 아니면 20일 이평선을 맞닥뜨리는 자리 얼만가요? 여기 770포인트까지 내려올 수 있겠고 770포인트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765포인트까지 내려오겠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어제 미증시의 영향에 따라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아직 별로 분석할 요소는 없습니다. 국내 증시는 여전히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데 내일 과연 방향성이 나올지는 봐야겠습니다. 내일 24일이죠. 밤 10시 30분에 PCE 물가지수가 발표되는데 예상치를 너무 크게 상회하지만 않길 바라보자고요. 네, 현재까지 미선물 지수가 상승 중이긴 한데 이 상승의 흐름이 오늘 밤까지 이어져서 미증시가 상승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정도깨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왈.